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우리 마지막 종례 시간입니다. 마음 같아서는 다음 주까지, 수능 전주까지 종례 조회하고 싶긴 한데, 이제는 여러분의 시간인 것 같아요. 여러분 스스로 좀 차분하게 마음 가다듬고 지금까지 공부했던 것들 잘 정리하시고 그럴 시간이지, 제가 끼어들어서 뭔가 얘기하고 떠들고 이렇게 하는 거는 오늘까지로 충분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사연이나 저의 어떤 개인적인 얘기나 이런 것보다 제가 이렇게 이게 책을 한번 읽으면 다시 잘 안 읽거든요. 스토리도 대충 알고 근데 굳이 약간 이런 생각이 강한데, 최소 10번 이상 읽은 소설이 하나 있고 실제로 학생들한테도 많이 소개했었던 소설인데, 이제 올해 저를 처음 접한 학생들도 많을 테니까 이 소설의 좀 내용을 소개해드리면서 지금까지 살아왔던 여러분의 삶, 그리고 또 앞으로 살면서 여러분이 겪게 될 시련들이 있겠죠. 그런 거를 대할 때 이 스토리를 한번 떠올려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얘기를 좀 간단하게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설은 너무 유명한 무라카미 하루키의 침묵이라는 소설입니다. 원래는 이제 하루키는 중장편으로 유명한 작가이긴 한데 단편도 꽤 임팩트 있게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의 중장편으로 하루키라는 작가를 접했지만 그가 쓰는 수필이라거나 단편이 이제 출간이 되면 놓치지 않고 보는 편입니다. 굉장히 재밌어요. 그중에 이 침묵이라는 소설이 저에게 다가온 거는 이제 제가 너무 힘들었던 시기에 좀 우연치 않게 읽게 됐는데 정말 그 당시 제 상황을 거의 그대로 소설로 그려놓은 것처럼, 그래서 그때는 이제 너무 감정이입해서 읽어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시간이 좀 지나고 나니까 저와 관련된 부분은 좀 희석이 되고 이 자체의 어떤 이 잔잔한 이야기 속에 담겨진 또 우리가 삶을 대해야 되는 태도, 또 힘든 시기가 왔을 때 정말 내가 무엇만은 포기하면 안 된다, 약간 이런 것들, 좀 생각해 볼 만한 것 같아서 저는 학생들이 이 소설을 좀 꼭 읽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목은 침묵입니다. 1인칭 관찰자 시점으로 진행이 돼요. 이제 나라는 인물과 오자와라는 이제 인물의 대화를 주고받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주인공은 당연히 오자와고요. 내가 오자와에게 묻습니다. 사람을 때린 적이 있나요? 왜 그런 질문을 하냐면 오자와가 권투를 꽤 오래 배웠다는 얘기를 나는 이미 알고 있었거든. 오자와한테 사람을 때린 적이 있냐고 묻습니다. 오자와가 곰곰이 생각하다가 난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러다가 좀 있다가 사실 한 번 때린 적 있다. 그러면서 자기의 중학교 시절 얘기를 해줍니다. 중학교 때 되게 평범한 학생이었고 평범하게 지내다가 이제 작은 아버지께서 권투도장을 하시니까 이제 거기 가서 권투를 배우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요. 오자와 씨의 말대로라면 글러브도 안 낀 상태인 거야. 권투의 뭐 스텝을 배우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뭐 줄넘기 하고 있고 잇몸 일으키기 하고 있고 이제 기초 체력 단련하던 그런 식인 거죠. 근데 이제 그 반에 아오키라는 아이가 나오는데 오자와 씨는 그런 말을 해요. 그 어린 나이에도 나는 아오키가 그냥 싫었다. 그래서 왜 싫었냐라고 이제 물어보니까 그 아오키라는 인물이 가지고 있는 그 내면의 그 나쁜 게 나는 느껴졌다. 그러니까 아오키는 어떤 아냐면 전교 1등이야. 착해. 성실해. 주변도 배려해. 근데 내가 이상하게 아오키를 보면 그냥 기분이 나빠. 근데 뭐가 그렇게 기분이 나쁘냐 그러면 아오키가 이렇게 남을 배려하고 이렇게 인기 있고 막 그런 이면에 아오키의 약간 좀 비열한 모습, 또 용의주도한 모습, 되게 계획적인 모습, 뭐 이런 게 느껴져서 나는 아오키가 싫었다. 그 당시에 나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오키가 이제 뭐 내내 전교 1등을 했었는데 한 번 시험을 봤는데 영어 1등을 오자와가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오키 입장에서는 겉으로는 뭐 이렇게 별일 아닌 척 해야겠지만 얼마나 싫었겠어. 그래서 그 오자와와 아오키 사이에 묘한 기류가 흐르는데 오자와는 그냥 세상 모르는 그냥 중딩인 거야. 그래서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아오키가 오자와에게 좀 기분 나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다가 이상한 소문이 돌길래 뭐지? 그랬는데 이제 한 친구가 오자와한테 얘기를 해줘요. 아오키가 네가 컨닝을 해서 영어 1등을 했다고 소문내고 있어. 이제 오자와는 화가 났겠지만 참아요. 참는데 우연찮게 아오키랑 마주치는 상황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둘이 서로를 약간 경멸하는 눈으로 쳐다보다가 아오키가 오자와의 어깨를 툭 이렇게 치면서 뭐라고 지금 막 얘기를 한 거야. 오자와는 순간 막 너무 화가 나서, 물론 그러면 안 되는 거 알지만 아오키를 한 대 때립니다. 아오키는 그냥 한 방에 그냥 팍 부딪혀가지고 그냥 쓰러져서 기절한 정도가 됐고 그날 학교에서 안 보였어. 그리고 뭐 별일 없이 지나갔어. 그리고 어느새 고등학생이 됐고 뭐 같은 학교를 다니고 있고 이제 고3이 됐고 여름방학이 됩니다. 고3 여름방학인 거예요. 근데 일본도 입시가 좀 있잖아요. 근데 어쨌든 이제 고3 여름방학이 됐는데 그 반 아이 중에 마스모토란 아이가 있었는데 이 아이가 안 좋은 선택을 하게 돼요. 자살합니다. 자살하면서 유서를 남겼는데 그 유서의 내용은 학교 가기가 싫다 뭐 이런 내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나도 오자와 씨도 그 얘기를 전해 듣고 안 됐다. 근데 당시 오자와는 약간 이해가 안 됐던 거예요. 이제 고3 끝날 때 얼마 안 됐고 그냥 몇 달만 버티면 학교 그냥 오고 싶어도 못 오는 곳인데 버티지. 또는 그냥 학교를 안 오면 그만이지 왜 죽음을 선택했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마스모토 얼굴이 어땠더라? 뭐 기억도 안 나요. 오자와는 좀 안 됐지만 그렇게 뭐 큰 의미를 부여하진 않고 넘어가려고 하는데 또 이상한 소문이 돈 거야. 뭐 대충 짐작가시죠. 오자와가 마스모토를 괴롭혔었다고 학교에 쫙 소문이 나고, 뭐 누가 낸 건지도 짐작하시죠? 아오키가 낸 소문이라는 걸 오자와는 바로 압니다. 근데 너무 치밀하게 조작된 소문이라 그런지 오자와 입장에서는 변명도 못해요. 하루는 담임선생님이 부릅니다. 너 권투한다며? 맞잖아요. 네. 예전에 아오키를 때린 적이 있다며? 있거든요. 네. 그 권투를 배우기 전이야 후야? 후긴 해요. 도장을 다닌 직후였으니까. 권투 배운 다음인데요.
네가 마스모토를 괴롭혔니? 그건 아니에요. 근데 이미 뭐 의심에 가득 찬 선생님이 그 의심의 눈을 풀 길이 있나. 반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한마디로 오자와는 마스모토를 죽게 만든 학폭 가해범이 돼버린 거예요. 아무도 오자와에게 말도 걸지도 않고 체육 시간에 팀을 나눠서 게임을 할 때도 오자와는 아무 팀에서도 껴주지 않아요. 그런 오자와를 보면서 아오키는 멀리서 이상한 웃음을 짓죠. 이 모든 건 아오키가 꾸며낸 것이다 라는 걸 오자와는 알아챕니다. 여러분이 오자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너무 괴롭겠죠? 근데 이게 어느새 경찰들한테도 얘기가 들어가요. 그래서 경찰서로 갑니다. 거기서도 취조를 당했겠죠. 근데 뭐 증거가 없으니까 뭐 풀려나긴 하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 친구들 사이에 경찰서에도 갔다 왔대. 확실한가 봐. 뭐 약간 이런 소문이 나서 오자와는 더 이상 그 학교에 발붙일 곳이 없는 거예요. 너무 괴롭겠죠. 그렇게 시간은 계속 흐릅니다. 오자와는 이제 남은 반년이 빨리 끝나라. 제발 이 고등학교를 졸업했으면 좋겠다. 어떻게든 버티자. 근데 버티기가 쉽나. 괴롭지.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이제 계속 이제 말라만 가는 거죠. 괴로움 속에. 그러다가 어쨌든 졸업은 해야 되니까 학교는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학교를 가는 그 버스 안에서, 그러니까 이제 졸업이 한 달쯤 남은 그 버스 안에서 이제 뭐 이렇게 버스 타고 갈 거 아니에요? 가는데 저 멀리서 아오키가 서 있는 거야. 근데 그때 때마침 아오키도 나를 바라봅니다. 이렇게 된 상황에서는 먼저 눈 돌리는 게 지는 거잖아. 그래서 나도 아오키를 계속 쳐다보고 아오키도 오자와를 쳐다봐요. 약간 아오키는 거봐, 너 나한테 덤빈 게 이런 거야. 뭐 약간 그런 이제 승자의 미소 같은 걸 띠면서 이제 오자와를 바라보고, 오자와는 진짜 때려 죽이고 싶은 심정으로 아오키를 쳐다봅니다. 근데 이제 이런 표현이 나와서 한번 읽어드릴게요. 물론 나는 아오키에 대해 분노하고 있었습니다. 때로는 죽이고 싶을 만큼 미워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사람들로 꽉 찬, 버스가 아니라 전철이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전철 안에서 내가 느낀 것은 분노나 증오보다는 오히려 슬픔이나 동정심에 가까운 감정이었습니다.
정말 이 정도의 일로 사람은 의기양양해지거나 승리했다고 우쭐해질 수 있는 것인가? 이 정도의 일로 이 녀석은 만족하고 기뻐하고 있는 것일까? 그렇게 생각하자 나도 모르게 깊은 슬픔 같은 것이 느껴졌던 것입니다. 이 녀석은 아마도 진짜 기쁨이나 진짜 자존심 같은 것은 영원히 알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몸속 깊은 곳에서 솟아오르는 저 조용한 떨림을 이 녀석은 절대 죽을 때까지 느낄 수 없을 거라고, 어떤 종류의 인간에게는 기쁨이라는 게 결정적으로 결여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생각을 해요. 내겐 아직 자부심이라는 게 남아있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친구를 위해했고 죽게까지 만든 나쁜 놈이라고 생각한다 할지라도 진정한 자부심은 자기 존중감은 내가 그게 아니라면 그런 자부심을 가질 수 있죠. 그러니까 아오키는 그 전철 안에서, 아오키가 아니라 오자와는 그 전철 안에서 아오키를 보면서 오히려 불쌍해진 거예요. 왜 그러고 사냐. 그러니까 사람들이 봤을 때는 오자와가 진 거지만 뭐 속된 말로 뭐 오자와의 정신승리라고 해도 되겠지만 오자와는 정말 이겨낸 거예요. 그러면서 아오키를 계속 이렇게 쳐다보니까 어느 시점쯤 됐을 때 아오키의 눈이 흔들리는 거를 느낍니다. 그러면서 그 고등학교 때 이야기는 끝나고 요런 얘기가 나와요. 거의 끝날 때쯤에. 나는 아오키에 대해서 나름대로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면도 있습니다. 기회가 올 때까지 줄곧 몸을 낮추고 기다리는 능력. 기회를 확실하게 낚아채는 능력. 사람의 마음을 참으로 교묘하게 잡아주는 선동하는 능력. 그런 건 아무나 갖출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구역질이 날 정도로 그런 걸 싫어하지만 그래도 엄연한 능력이란 걸 인정합니다. 내가 정말 무섭다고 생각하는 건 아오키 같은 인간이 내세우는 말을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여 그대로 믿어버리는 부류의 사람입니다. 스스로는 아무것도 만들어내지 못하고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는 주제, 입맛에 맞게 받아들이기 쉬운 다른 사람의 의견에 놀아나 집단으로 행동하는 무리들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소설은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 전 특히 이 마지막 부분, 뭐 아오키의 눈이 흔들리는 부분 또 많은 생각을 하게 하지만 이 마지막 말, 뭐 아오키의 어떤 그런 누군가의 약점을 잡아서 사람들을 선동하고 그리고 누군가를 순식간에 그냥 악마로 만들고. 근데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내가 어느 순간에는 아오키일 수도 있고 그러다 내가 어느 순간 오자와가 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아오키도 오자와도 아니면 아오키의 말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집단적으로 오자와를 괴롭혔던 뭐 학교 선생님이든 같은 반 친구들이든 그런 존재들이 될 수도 있죠. 여러분 앞으로 살아가시면서 본인의 상황이 무엇이 펼쳐질지 예측이 안 되거든요, 인생은. 근데 분명한 거는 그 어떤 편견 또는 그 어떤 좀 부정적인 시선에 놓이더라도 내가 내 스스로 에게 당당할 수 있으면 남의 삶을 충분히 잘 살아갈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설명하고 싶겠죠, 사람들한테. 근데 그런 것들은 대체로 다 변명으로밖에 안 들려요. 오자와는 그래서 침묵을 선택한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일단 아오키 같은 사람은 여러분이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근데 여러분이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아오키 같은 존재가 되어 있을 가능성도 큽니다. 늘 경계해야 돼요. 물론 이제 솔직히 너 오자와 할래 아오키 할래 그러면 여러분 뭐 선택할래요? 아오키가 낫지 않겠어요? 좀 덜 힘들잖아. 복수도 했고. 근데 그 전철 안에서 결국 눈이 흔들린 건 아오키거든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 다 몰라도 본인은 아는 거야. 다 속여도 자기는 못 속여요. 그래서 이 소설에 나오는 자부심이라는 건 자기 자신을 속이지 않았다.
아오키는 사람들을 다 속였고 오자와는 자신을 속이지 않았고, 물론 겉으로 봤을 때의 승패만 따진다면 아오키가 이겼을 수도 있지만 이후의 삶이 어떤 식으로 펼쳐질지는 모르겠지만 오자와의 삶이 훨씬 더 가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그래서 뭐 오자와처럼 살자 뭐 이 얘기는 아니지만 적어도 아오키처럼은 되지 말자. 또는 그 아오키의 말을 무비판적으로 맹목적으로 듣고 집단의 일원이 돼서 누군가 하나를 거의 뭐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 없을 정도의 존재로 이렇게 매장시켜버리는 그런 삶도 살지 말자. 그냥 나 하나 똑바로 제대로 살아가자. 그러면 된다. 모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스스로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수능 결과가 나온 이후에 또 자신에 대한 생각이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결과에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기가 자신을 속일 방법이 없어. 난 나에 대해서 다 알고 있잖아. 그러지 않을 때 내가 나 자신을 마저 속이고 뭔가 거짓을 말한다거나 그러지 않을 때 여러분의 삶은 훨씬 더 당당해질 수 있다. 그게 수능의 몇 배, 몇십 배 더 가치 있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뭐 지금이야 온통 수능 잘 봐야 된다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으시겠지만 한 번쯤은 수능 말고 내 인생에 더 가치 있는 건 뭐가 있을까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시간도 좀 필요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수능에만 너무 매몰돼 있으면 그렇다고 수능 준비가 잘 되지도 않거든요. 수능 전후로 해서 올해 어떻게 여러분이 사셨는지, 아니면 좀 확장해서 기억이 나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좀 약간 성찰적인 측면에서 생각해 보시고 그 안에서 자기 자신에 대한 여러분의 태도를 좀 정립하시고 수능 이후에는 어떻게 살아가야겠다.
그러니까 그냥 수능의 결과에서 잘 보면 막 해 하고 막 못 보면 막 울고 있고 뭐 하루 이틀 그럴 수는 있죠. 근데 수능 잘 봤다고 평생 행복한 것도 아니고 수능 못 봤다고 남은 세월 다 암흑 속에서 살아가는 것도 아니거든요. 수능 이후에 어떻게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할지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어요. 제가 이 종례를 통해서 올해 종례를 좀 많이 했잖아요. 이 종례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사실 하나였어요. 뭐 다양한 얘기들을 했지만 제 얘기를 이렇게 곰곰이 들여다보면서 좀 생각을 많이 해본 학생은 알겠는데 제가 전달하고자 했던 메시지의 핵심은 주체적인 인간이 되자였거든요. 그러면서 상황에 휘둘리지 말자란 말을 계속 여러분에게 막 세뇌하듯 얘기를 했어요. 상황에 휘둘리는 순간 주체적인 자아를 상실할 수밖에 없고 그럴 때 삶에 있어서 안 좋은 선택을 하게 되거나 삶에 있어서 정말 나중에 봤을 때 이해가 안 되는 결과를 낳는 뭔가를 하게 돼요. 상황에 압도당하게 되면. 굉장히 좀 부정적으로 바뀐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살면서 안 좋은 상황이 안 생길 수가 없잖아요. 그게 뭐가 됐든. 근데 그럴 때마다 그 상황에 압도당하는 게 내면화돼 버리면 그 삶이 주체적으로 우뚝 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좋은 결과를 내는 삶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런 점에서 이 수험 생활을 괴롭히는 수많은 부정적인 상황에서 여러분이 잘 버텨냈으면 하는 마음으로 얘기를 했던 거고, 그런 경험이 수능 이후에 여러분이 사회로 나가서 겪게 될 수많은 부정적인 상황에 무릎 꿇지 않고 굴하지 않고 주체적으로 본인의 생각과 의지를 관철해 나가는 인물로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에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고, 오늘 말씀드린 이 하루키의 소설도 약간 그런 취지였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누구랑 눈이 마주쳤을 때도 먼저 눈을 피하지 않는 사람, 떳떳한 사람인 거죠.
뭐 잘못을 했으면 잘못을 인정하고 잘못을 안 했으면 아무리 상황이 그래도 인정할 수가 없는 거죠. 인정하지 않고. 그러니까 자기에게 떳떳하면 그만인 것 같아요. 근데 아오키처럼 그런 상황들을 이용하면서 자신의 뭐 이욕을 챙긴다고 해야 될까요? 뭐 하여튼 그런 삶은 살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런 거였습니다. 뭐 수능은 이제 여러분이 잘 준비하셨으니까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우리 그렇게 믿고 수능장으로 들어가야 더 좋은 결과 나오니까 수능에 대해서는 뭐 말씀드리지 않고요. 여러분이 수능 이후의 삶을 훨씬 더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수능 결과보다 수능 이후에 여러분의 삶의 결과가 훨씬 더 좋았으면 좋겠어요. 수능 만점자면 뭐해요? 인생이 뭐 엉망진창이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거보다는 여러분이 이후의 삶을 좀 더 아름답고 조금은 평온하게 많이 행복하게 살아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마무리 짓고 마지막 인사는 다음 주 화요일 날 우리 구주연마 현장 수업 종강을 하게 됩니다. 그때 마지막 인사 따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종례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